안녕하세요. 인형병원 안나예요. <laughs> 친구랑
<laughs> 근데 너무 경직되지 않아도 돼. 그냥 나한테 얘기하는 것처럼.
저는 원래 인형 회사에 근무하고 있었어요. 봉제왕고라고. 건강이 안 좋아져서 쉬고 있는 상태에 딸아이랑 친구의 권유로 수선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. 힘든 점은 아무래도 상담이 좀 가장 힘들고 설명드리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런 거를 설명할 때가 좀 가장 힘든 것 같아요. 원단이 없을 때 그 자재를 못 구해서 수선을 못 할 경우가 많이 있어요. 그럴 경우에 이제 조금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. 좀 쑥스럽기도 하고 좀 얼떨떨하고 수선이 신문에도 나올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방송은 아직까지는 그건 정말 아니에요. <laughs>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모든 인형들이 생각이 나는데 그 중에 이제 편지랑 사진을 저장을 해놔요. 그 사진을 볼 때 많이 생각이 나고 어떤 인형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인형병원 안나의 시그니처 인형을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으니까, 그리고 회의도 자주 하고 있거든요. 인형병원 안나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